난 번호가 두 개 있다. 아무에게나 가르쳐주는 번호와 한 사람에게만 가르쳐주는 번호.
018 한 대에 번호가 두 개. 원샷 018 two number 서비스.
이 번호는 묻지 마.
말해줘, 그 번호.
안 돼.
왜 안 돼?
다쳐.
닥치라고?
다친다고.
원샷 018.
나도 번호가 두 개 있다. 평생 쓰는 번호와 수시로 바꾸는 번호.
두 번째 번호는 수시로 바꾼다. 018 two number 서비스.
왜 자꾸 바꿔?
아이, 뭘.
바꾸지 마. 다쳐.
다쳐? 참, 너는 무사할 줄 알아, 그러면, 어? 참나. 많이 다쳐?
원샷 018.
바빠, 끊어 좀. 자기야.
애비다. 실수하지 마. 다쳐. 이제 벨소리로 구분한다.
올라가지 마. 다쳐.
원샷 018.
평생 나하고만 얘기한다고 약속해줘. 과거는 묻지 않을게.
평생 너하고만 얘기한다고 약속할게. 매일 18분씩.
18분씩 매일?
매일 18분 평생 무료.
평생 통화한다고 018로.
Only You 018 페스티벌.
평생 아주.
원샷 018.
언제까지야?
평생.
아니, 018.
그래, 018. 평생.
언제까지 해야 되냐고.
가입하니까 좋아?
좋아.
우리 해볼까? 그래, 그래, 플림 열어. 안테나 올려. 눌러.
원샷 018.